아, 저요?
네.
예.
벌칙, 벌칙이야. 아, 저 벌칙이요?
네.
벌써?
네.
와.
아까 보여주시겠어요?
보여주세요. 여기
저요?
<laughs> 앞에 보여주시면 됩니다.
너무 기대된다.
자,
십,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정답! 삼, 이, 일.
이, 일. 그 보니까 우기 씨가 세네.
우기 세요.
살이니까. 네.
근데 수준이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이게
하나, 둘, 셋.
재밌다.
아, 이게 남자 목소리가.
다 했나?
네. 어렸을 때.
어렸을 때. <laughs> 아니고 누나 눈싸움 잘해요?
잘해요.
아 진짜요?
네.
그러면은 자, 카메라를 보고 카, 아, 카메라 보고 저 보고 눈싸움 십 초만. 우리 아무 말 안 하고 있을게요. 십 초 시작. 팔, 칠, 육.
에이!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허세를 부렸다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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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허세를 이후야.
누나 이겼어요. 누나 이겼어요. 누나 이긴 걸로 할게요.
맞아.
네, 네.
괜찮아요. 네, 좀 피곤해서.
다음, 네, 알았어요. 제가 괴롭히지 않을게요. 다음에 누나 좀 컨디션 좋을 때 다시 하고 올게요.
네.
네, 네.
바이.
빠이빠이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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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이렇게 팬미팅 끝.